오늘 본문은 너무나 잘 아는 본문이죠. 그러나 이 본문 중에 오늘 우리에게 깨닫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언약 가진 사람은 어느 곳에 있다 할지라도 절대 흔들림이 없고 정확한 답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승리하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언약 가진 어린 소녀입니다. 어린 소녀에 대한 그저 이야기죠. 정말 우리가요, 오늘 여기에 왜 앉아 있는가를 그죠 알면 최고의 응답받을 줄 믿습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예배하는 이 시간에요, 눈에 안 보이는 영적 힘을 우리가요, 우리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영적 힘을 가져야만 우리가 현장에서 승리할 줄 믿습니다. 그죠? 그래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잖아요. 우리가요, 세상에 살아가면서 어떤 일이 날지 우리는 내일 앞으로 한 시간 뒤에도 어떤 일이 날지 우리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그죠? 힘, 영적 힘을 가지면요, 어떤 문제 속에도 승리할 줄 믿습니다. 오늘 그죠? 이스라엘이 갑자기 그죠? 어떤 일이 났습니까? 아람 나라에서요, 사람들이 떼를 지어 와갖고요, 그죠? 아이를 납치해 갑니다. 그죠? 뭐 지금이야 이런 일도 뭐 별로 없지만 옛날에는요, 저 그저 어릴 때는요, 이런 일 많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뭐 여자들이 납치되고요, 어떤 데가 뭐 어, 박카스를 마셨는데 그 박카스에 그, 마, 그 마취제 수면제 타갖고 어, 납치하고 팔아먹고 이런 일이 종종 있었죠. 그런데 이 여학생을 납치해갖고 팔아먹잖아요. 지금도요, 눈에 안 보이게요. 그보다 영적으로 더 심하다는 사실을 깨닫고 승리를 주는 축복합니다. 그렇잖아요. 근데 오늘 이 소녀 이름도 안 나왔잖아요. 근데 포로로 되어 노예로 가게 됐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가요, 어디에 내가 노예 잡혔는지 발견만 하면 승리할 줄 믿습니다. 그렇잖아요. 근데 우리는 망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은요, 그러나 언약을 잡고 있으면요, 그 속에서 최고의 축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그렇잖아요. 내 마음이 맞아야, 아, 이것이 응답이구나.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때 많죠. 근데요, 어떨 때 보면요, 하나님 계획을 놓쳐버리고 살 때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왜 이 문제가 오고 이것이 어떻게 일어났는가를 발견할 때 우리는 최고의 응답일 줄 믿습니다. 그렇잖아요. 우리 한번 보세요. 내가 원한 것을 해야 되지. 어? 그렇잖아요. 우리가 모든 것을 내가 원하는 대로 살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요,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요, 행하도록 하나님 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승리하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그렇잖아요. 오늘 이 어린 소녀도요, 자기가 잡혀가서 뭐 잡혀가려고 잡혀갔습니까? 아니잖아요. 자기가 원하지 않았지만 상관없지만은, 근데 이 소녀가 잡혀갔습니다. 그런데 이 소녀는요, 환경만 바뀌었을 뿐이지 절대 바뀌지 않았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자기와 상관없이 잡혀갔지만, 그러나 어때요? 이 소녀는 자기의 정체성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렇잖아요. 오늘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 절에요. 그죠? 전에 아람 사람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 어린 소녀를 하나 사로잡으며 그가 나아만의 아내를 수종들다 그랬잖아요. 우리를요, 어디를 가든지 나는 하나님의 자녀여 내 정체성을 분명히 알고 승리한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요, 어떻게 하든지 내가 누구란 걸 정확하게 알고요, 그죠? 답을 가지고 있으면요, 어느 곳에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 답을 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잖아요. 오늘 소녀가 노예로 잡혀왔지만은 하나님의 축복은 전혀 변하지 않았잖아요. 눈에 안 보이게, 그죠? 흔들리고 무너지고 그래서 그렇지요. 이 부분만 잡고 있으면요, 응답은 정확하게 온다는 사실을 믿고 승리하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그 말입니다. 그죠? 문제와 어려움이 왔을 때 더 중요한 시간표라는 사실을 알고 승리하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그렇잖아요. 여기 그럽니다. 중요한 것을 봤잖아요. 나아만 장군 집에 잡혀왔는데 나아만 장군은 굉장히 유명한 장군인데, 근데 이 장군이 뭐요? 숨은 문제가 있었잖아요. 뭡니까? 나병입니다. 문둥병이죠. 그런데 그 당시에 중동 지역에서는 나병 환자들 몸이 썩어서 죽는 병이라니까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잘 보셔야 됩니다. 그죠? 사람들이요, 뭔가 이렇게 감춰놓고 포장하고 살아가는데요, 이 나아만 장군 똑같, 똑같았어요. 그죠? 너무 두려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세상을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요. 또 극한다고 세상을 우습게 볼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가요, 정확하게 보고요, 정확하게 인도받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왜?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디로 가서든지요, 하나님의 축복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죠? 그렇잖아요. 우리가요, 지금 보면요, 아이들이 굉장히 흔들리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답이 없어 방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복음을 이야기하면 안 들어요. 왜 그럴까요? 사단이요, 듣지 못하게 방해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승리하기를 주는 축복합니다. 그렇잖아요. 노예로 잡혀왔는데 아무 상관없잖아요. 그런데 이 소녀가 어떻게 됐습니까? 그러니까요, 이 나아만 장군, 그죠? 문둥병 드는 것은요, 가족만 알고 있지, 또 아무도 몰랐어요. 왕도 몰랐다니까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 소녀가요, 종으로 잡혀, 어? 가지 않았으면 이걸 못 봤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걸 보고 이야기하잖아요. 아, 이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고, 그래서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답을 주잖아요. 어떤 답을 줍니까? 왜 내가 가지고 있어야 줄 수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니, 이 소녀가요, 나아만 장군에게 말을 못하니까 누구요? 부인에게 이야기하잖아요. 부인에게 이제 가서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합니까? 그죠? 삼 절에 보면 그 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뭐요? 나병을 고치리다 하는지라. 아니, 이제 우리가 그렇습니다. 이게 바로 전도고요. 다른 것이 전도입니까? 답을 주는 게 전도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나아만이 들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아이, 내 병을 고칠 수 있다니까요. 얼마나 좋습니까? 자기 이제 어, 죽을 병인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이 말을 듣고 이제 이 나아만 장군 왕에게 이야기합니다. 자기 문제를 해결하더라고. 자기 문제를 해결하고 이제 어 아람 왕에게 이야기하니까, 아, 왕이 어 그래, 자기는 몰랐는데, 그러니까 그 이제 사마리아에 가면 어 네 병을 고칠 수 있다고. 그래서 이제 어 이스라엘 왕에게 편지를 보내잖아요. 우리가요, 여기 보면요, 왕이 뭐라고 합니까? 아, 이 나아만 장군이 와서 저 자기 병을 고쳐 돌아가라니까 왕이 뭐라고요? 아니, 내가 어떻게 어, 사람을 살리고 고칠 수 있느냐고. 그러면 자기 옷을 찢고 막 그러잖아요. 그럴 때 엘리사가 왕인데 이야기하는 게 그 말입니다. 자기인데 보내라고. 우리가요, 보통 보면요, 교회 신앙생활을 하면서도요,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것이 아니라 문제 보면요, 그 문제 앞에 우리는요, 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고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정확한 답을 가지면요, 어떤 문제라도 흔들리지 않고 정확한 하나님 앞에 우리는 기도하면요, 모든 것을 응답받을 줄 믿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요, 최후하는 장군이 왔는데 그런데 이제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합니까? 아니, 장군이 와시면요, 아이고 나와갖고 어? 문을 열고 아이고 참 그러냐고 어? 대접 맞아 드려야 되잖아요. 그런데 엘리사는 어떻게 합니까? 아, 나가지도 않고 좋은 게하시를 보내갖고 저 어, 요단강에 가서 어, 목욕 일곱 번 하면 어, 당신 병 낫는다 그러니까 이 나아만 장군이 얼치겁거든요. 아니 우리나라에도 강도 있고 하는데 내가 뭐 거기서 어, 갔냐고. 내가 이제 이 어, 이스라엘 가만 안 두겠다고 가는 거야. 그런데 참 밑에 사람도 잘 둬야 됩니다. 그죠? 이 나아만 장군 부하를요 얼마나 잘 뒀던지 이렇게 가면서 이야기합니다. 아이 장군님, 뭐, 뭐 목욕하는 거 어렵지 않는데 그거 이제 어 목욕 뭐 가다가 한번 날씨도 덥고 한데 목욕하지 하는 거야. 가만히 말을 듣고 보는 거 뭐 그것도 괜찮거든요. 그런데 문제는요, 그죠? 뭐가 문제입니까? 뭐, 어, 물에 들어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 셀 때까지 어, 하는 것이 아니라, 그죠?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일곱 번 들어갔다 나왔다, 그러잖아. 다시 말하면 옷을 벗으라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목욕을 하려면 옷을 벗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뭐 내가 굳이 내가 목욕하는데 옷을 안 벗겠다 하면 뭐 안 벗고 할 수 있겠지만은, 그러나 오늘 하는 말은 그 말이 아닙니다. 그죠? 그죠? 목욕탕에 내가 지금 뭐 수십 년을 목욕탕에 가봤지만은요, 옷 입고 목욕하는 사람은 없었어요. 근데 수영하는 사람은 옷을 입고 수영하는 사람 봤지만은요, 근데 목욕탕에서는요, 옷을 입고 목욕하는 사람 저는 못 봤거든요. 똑같습니다. 그죠? 정말 내가 입고 있는 그 군복을 벗으러 다시 말하면요, 나의 신분을 내려놔라 그 말입니다. 내가 아무리 잘나고 아무리 높은 지위에 있다 할지라도요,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는요 전부 다 내려놔놓고 말씀 앞에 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죠? 그 말입니다. 진짜 내가 가짜 옷을 다 벗어버리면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게 되 있습니다. 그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울 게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 내 있는 모습을 그대로요 다 보여주고요 그대로 인도받으면 승리하잖아요. 오늘 나아만이 바로 그 말입니다. 자기가 입고 있는 그 군복을 벗어버리고요 신분을 내려놔놓고, 그럴 때 어떻게 됐습니까? 진짜 하나님의 은혜 받으면요, 그죠? 승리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나아만 장군이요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를 탁 벗고 진짜 어? 엘리사의 말을 듣고요 갔더니, 아니 어린아이 세 살처럼요 세 살이 돋아나는 거예요.
그죠? 진짜 그죠? 고백하잖아요. 나아만이요. 뭐라고 합니까? 아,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에 진짜 하나님이 없다 그러네. 그죠? 진짜 하나님이 이스라엘에 있다 이 말하고 있잖아요. 그런데요, 중요한 것은요, 이 다음입니다. 우리가요, 뭔가 이렇게 증거가 일어나고 뭔가 하면요, 자꾸 높아지려고 절대 높아질 필요도 없습니다. 오늘 엘리사는요, 어떻게 했습니까? 나아만 장군이요, 자기의 병을 고침을 받고 나왔고 자기가 갖고 온 어, 모든 그저 보물을, 보화를 주잖아요. 그런데 보화를 준데 엘리사는 안 받아요. 아, 근데 밑에 이 게하시가요, 아니 왜 주는 걸 안 받아? 이렇게 이제 어, 이렇게 나쁜 마음이 딱 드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엘리사가 돌아가라 그러잖아. 아, 그 돌아가서 어, 하나님께 감사하라. 아, 가는데 이 게, 어, 게하시가 뭐랍니까? 쫓아가갖고요, 이야기하는 거짓말로요. 게하시가요, 이 생각이 악한 마음이 딱 있었던가 가면서 다, 아, 장군님, 장군님 쫓아가고, 그래서, 아, 우리 그 선지자, 그, 어? 엘리사가, 아, 장군님 보는 선물을 다시 받아오라고 거짓말 해갖고 이제 착복합니다. 근데 그게 문제, 내가 물질을 받고 문제가 아니라 그 나아만 장군의 병이 누구요? 게하시에게 그대로 문둥병에 걸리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여기서 깨달을 것이 뭡니까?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지, 하나님 것을 가지고 자꾸 내가 착복하려고 내가 채우려고 하면요, 도로 그 모든 저주가 나에게 임한다는 사실을 알고 승리를 주는 축복합니다. 그렇잖아요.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뭐합니까? 그죠? 문둥병이요 게하시께 임하게 되어버렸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십칠 절 십팔 절 보면 뭐라고 합니까? 나아만이요, 내가 갔어요, 희생 제물을 드리겠다 그러잖아요. 정확하게 이야기합니다. 그죠? 뭐라고 합니까? 나아만이 이르되 그러면 청하건대 노새 두 마리에 실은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 제물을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오직 한 가지 일에 어? 일이 있사오니 뭐합니까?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을 용서하기를 원하나이다. 곧 내 주인에게, 그죠? 림몬 신, 신당에 들어가 거기서 경배하며 그가 내 손을 의지하심에 내가 림몬의 신당에 몸을 굽히오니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힐 때에 여호와께서 이 일에 대하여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원한다고요? 왕이 우상 숭배할 때 자기는 하나님께, 그죠?
하나님께 어? 경배하겠다 그 말입니다. 정말 우리는 내가 희생제물을 통해서요, 어떠한 일이 일어난지 정말 깨닫고 승리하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복음을 제대로 깨닫고 나면요, 어떠한 것이 일어날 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이 복음에는요, 다른 것이 없다니까요. 근데 우리는 자꾸 다른 것을 쳐다보려고 그러잖아요. 정말 그죠, 바른 신앙을 가지고요, 하나님 뜻과 계획을 성취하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어떤 사람이 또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이라니까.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 해결했냐? 그러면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 해결하는 사실을 내게 보여줘봐라. 내가 그 사람 그리스도를 여기겠다. 이런 사람이 있어요. 참, 우리가요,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닙니다. 작은 말 하나 가지고 티끌 잡고요. 그죠? 작은 걸 가지고 정말 우리의 저주, 재앙, 지옥권세 해결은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사실. 복음이 아니면요, 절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사실을 믿고 승리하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러니까요, 어떻게 됐습니까? 그죠? 오늘 나의 정체성이 정확하고 내가 답을 가지고 있으면요, 자동적으로 전도운동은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아니, 이 어린 소녀가요, 그죠? 자기가 전도운동 하고 싶어서 뭐 전도운동 합니까? 아니잖아요. 그런데요, 소중한지, 소중한 것이 뭔지 알았잖아요. 왜? 하나님이 어떻게 증거하는 걸 알았다니까요. 이 소녀는요, 전동이 뭔지를 알았다니까요. 그러니까 오늘 삼 절에 뭐, 엘리사에게 가면, 선지자에게 그저 가면 낫는다고 말하고 있잖아요. 다시 말하면 그 말은요, 열왕기상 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에 하나님께 부르보는 엘리야와 엘리사가 알고 있다는 그 말이잖아요. 그렇잖아요. 엘리야가 어떤 인물이며 엘리사가 어떤 인물인가 이 어린 소년을 알고 있다니까요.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엘리야가요, 어, 엘리사가 어떤 사람입니까? 엘리야가 따라가면서 뭘 하겠습니까? 네가 원하는 게 뭐냐 그러니까 엘리사가 그래. 당신의 가진 갑질의 영광을 원한다고. 뭐 길갈이 원하고 다른 선지자들은 뭐 여기 좋고 편한 곳을 원했는데 엘리사는요, 당신의 가진 영광 갑절을 원한다고 했잖아. 정말 우리가 성령에 충만하면요, 모든 것이 응답받을 줄 믿습니다. 이 소년은 그걸 알았다니까요. 그러니까 오늘 뭐랍니까? 엘리사가 도단성 운동하고요, 그죠? 렘넌트 운동하고 있다는 것을 이 소년은 알았다니까요. 그러니까 오늘 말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틀림없이 당신은 어? 엘리사에게 가면 이 병이 낫는다. 확신을 가졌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그죠? 내가 복음의 확신이 있으면요, 어느 누구를 만나더라도요, 절대 흔들리심 없이 정말 아버지 복음의 증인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래서요, 다른 데서 우리는 흔들리지 말고요, 사람만으로 흔들리지 말고요, 환경에 속지 말고, 현실에 속지 말고, 정말 복음으로 승리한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 그렇습니다. 오늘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중요한 언약을 붙잡으면요, 어디에 가서 있어도 똑같은 축복이 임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뭐랍니까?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 오력이 우리에게 임하면요, 모든 것이 응답될 수밖에 없다니까요. 영력, 지력, 체력, 인력, 경제력 임하면요, 어떤 곳에 있다 할지라도 절대 흔들림이 없습니다. 그때부터 뭐요? 보좌 축복이, 그죠? 아홉 가지가 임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시대를 바라보고 달려갈 수밖에 없잖아요. 모든 주의 백성들이요, 뭐를 붙잡아야 되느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이 비밀을 알면 되잖아요. 그죠? 창세기 일 장 삼 절에 빛을 비추셨잖아요. 그러니까 빛이 비치는 순간에 뭐요? 혼돈, 공허, 흑암이 떠나가 버리잖아요. 염려하지 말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이 말을 알아야 됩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여호와의 빛이 와 있는데요, 어둠이 절대 우리를 이길 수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이 어린 소년은요, 그저 자기가 포로로 잡혀갖고 그저 식모살이 한다 할지라도 흔들림이 없었잖아요. 요셉도 똑같았습니다. 그죠? 요셉이 그저 보디발 장군 집에 노예로 팔려갔는데 거기서 절대 흔들리지 않았잖아요. 그거 한다고 뭐, 어? 제일 어린 요셉이 뭘 할 수 있었겠습니까? 많은 하나님은요, 요셉이 함께함으로 그 모든 것을 축복으로 바뀐 것처럼요, 어떤 곳에 나의 정체성을 가지고요, 정말 답을 가지고 있으면요, 절대 흔들리지 않고 승리할 줄 믿습니다. 왜? 이미 여호와의 빛이 와 있잖아요. 그럼 흔들리지 않는다니까요. 여러분들의 현장이요, 여러분 사업장이요, 여러분 하는 모든 일 속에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실을 믿으면요, 흑암은 떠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죠? 이 쉬운 것을요, 사람들이요, 안 하고 있더라니까요.
그러니까 뭐라고 합니까? 이사야 육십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여호와의 빛이 내 위에 임하였음이라고. 이미 여호와의 빛이 임하여 있는데요. 그죠? 우리가요, 영접하기 전에 요한복음 일 장 십일 절에 그리스도 예수께서 빛으로 오셨다 그랬잖아요. 이걸 믿을 수 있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 십육 절에 뭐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빛을 가지고요, 정말 최고의 응답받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뭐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뭐라고 합니까? 이 빛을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고 그랬어요. 오늘 우리는요, 어떠한 곳에 있다, 언약 가진 어린 소녀처럼요, 우리는 언약만 잡고 있으면요, 절대 우리는요, 그죠? 우리를 이길 자 없다는 사실을 알고 승리를 주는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언약을 붙잡을 때 응답이 일어난다니까요. 그죠? 우리는요, 잘못된 언약, 언약을 잡으면요, 잘못된 응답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 잘못 붙잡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내가 정확한 언약만 잡기만 하면요, 정확한 응답이 오기 시작한다니까요. 그래서요, 어떤 문제 온다 할 때도 흔들지 마세요. 저는요, 정말 이 정읍에 오기까지는요, 많은 일도 있었지만은요, 저는 단 하나, 복음만 잡고 가려고 이곳에 왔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는요, 복음 안에서 모든 응답받고 승리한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생각하세요. 어떤 문제 고민이 뭡니까? 나는 하나님의 자녀요, 빛의 자녀잖아요. 고백만 하면요, 승리할 줄 믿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더라고요. 어떤 문제, 사건, 사람을 우리는 쳐다보면 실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우리는 가정에 어떤 문제, 자녀 문제 있습니까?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절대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다는 사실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항상, 그죠? 우리 집사람보다 이야기합니다. 어떠한 곳에 있다 할지라도 사람 말하지 말고 언약 잡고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응답받도록 이야기합니다. 왜? 빛 앞에는 어둠이 떠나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고백하고요, 언약 붙잡고 한 주간 승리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언약 가진 소녀처럼 큰 응답을 받는 최고의 시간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상고삼의 기도 축복 속에 정말 아버지 하나님 뜻과 계획을 이루며 하나님이 원하는 계획 속에서 저희들이 걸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